안녕하세요. 울산TV 편집장입니다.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
울산경찰청은 여교사와 또래 여중생의 얼굴에 나체 사진을 합성해 유포한 중학교 남학생들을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요즘 아이들은 신문물과 신기술에는 진짜 빠르네요. 나쁜 것들만. 두 번째, 부산, 울산, 경남에서 오피스텔을 빌려 성매매를 알선하던 조직이 적발되었습니다. 이제는 진짜 옆까지 진출했네요, 성매매가. 세 번째 소식, 허그에 따르면 11일부터 울산, 울주군을 비롯해 안성, 포항, 경주 등 9곳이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. 미분양 세대수가 1000가구 이상이면서 공동주택 재고수 대비 미분양 가구수가 2% 이상인 시군구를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하는데요. 미분양 물량이 해소되지 않거나 신규 미분양이 발생할 우려가 있는 곳이 대상입니다. 울산의 미분양 아파트는 2713가구인데 이 중 절반이 넘는 1748가구가 울주군 지역의 물건이라고 합니다. 높은 금리에 높은 공사비 등 부동산은 참 힘든 시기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. 네 번째 소식, 울산시는 민간 사업자가 신축하는 주택을 매입하여 민원 임차인에게 싼 임대료로 제공하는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울산시가 매입할 주택은 주거 전용 면적 19에서 24제곱미터로 다세대, 연립주택, 도시형 생활주택, 주거용 오피스텔 등이라고 합니다. 울산시는 올해 총 120가구를 매입할 예정인데요. 우선 60가구가량을 매입한 뒤 공급 물량 확대도 검토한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. 참 좋은 정책인데 매입 가구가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? 오늘의 날씨는 맑을 예정이며 최저 10도, 최고 22도입니다. 주변 꽃들 많이 피었던데 요즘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